편안하고 핏한 착용감을 주는 인체공학적 설계. 귀의 밀착을 도와주고 편안한 착용감을 주는 실리콘 패드. 스테레오 스피커. 유에스비 C타입 충전 포트. 일반 도수렌즈가 탈착 가능한 안경. 튼튼한 내구성의 오중 경첩 사용. 상태 표시를 나타내주는 로고 모양 엘이디.
골프계의 혁명. 골프 비거리 전용 선글라스 지브이에이. 세계 최초 지피에스 골프 비거리 측정 선글라스 지브이에이. 언제든 원하는 선글라스 색깔의 렌즈로 탈부착도 가능.
새로운 골프장이 등록되었습니다. 이곳은 중국 북경의 사토라피테 골프장입니다.
완벽한 유브이 렌즈로 백 퍼센트 자외선 차단은 물론 세련되고 멋진 디자인으로 골프에 최적화된 선글라스 지브이에이. 가벼운 터치 하나면 핀까지의 남은 거리를 음성으로 정확히 알려준다.
홀까지의 남은 거리는 이백오십육 미터입니다.
이백오십육 미터.
티샷 위에서도 벙커 안에서도 어디에서든 지브이에이와 함께라면 남은 비거리 따윈 두렵지 않다. 진정한 골프계의 혁명, 골프 비거리 전용 선글라스 지브이에이.
이번 홀은 거리가 백팔십삼 미터인 긴 파포 홀입니다. 왼쪽 벙커를 조심해주세요.
당신의 골프 라운딩, 그 멋과 실력을 책임집니다.
에이.
지브이랩스.